자, 먼저 풀기 전에 1 마이너스 i분의 1 더하기 i입니다. 얼마 하게?
마이너스 I.
흥분해봐요.
아, 틀렸다.
I I.
그렇지.
왜요?
어?
왜요?
네 말대로 유리화 해봐.
아, 그렇게 하면 그렇게 돼요?
이 정도면 외워놓는다 알겠지? 1 더하기 i분의 1 마이너스 i는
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. 됐나?
네.
그러면 99개 100개니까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몇 개? 99개 있고 곱하기 1 더하기 i 하면 서로 어떻노 지금? 똑같은 식 되고 있겠지?
네.
이거 얼마고?
마이너스 1.
다시 다시 이거. 방금 있잖아 i가.
마이너스 I.
어? 아니 이거 동그라미 친 거 i지 i.
아, I, I.
네, I.
I가 몇 개 있노? 99개 있지.
99개.
더하기 1 더하기 i인데 i가 99개 있다는 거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거니까 순서 어떻게 되노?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.
뭐 모르나 이거?
네? 다 까먹었는데.
인정 헷갈린다.
한 개 제곱하면 얼마고? I 제곱하면 얼마고?
아, 마이너스.
마이너스.
마이너스 1이니까 거기다 i 하나 더 곱해봐.
마이너스.
마이너스 i고 맞지? i 제곱의 제곱이 i 4제곱이지?
네.
i 4제곱 마이너스 1 제곱했는 거 이거 어떻게 까먹을래 까먹으면 안 돼. 이거는 까먹을래 까먹을 수 없는 거잖아.
네? 까먹었는데.
나도.
까먹을래 까먹을 수 없는 거라고 <laughs> 방금 얘기했는데 지금. 쟤는 이게 되나 무슨 말이지?
네.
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. 그럼 그런 야 뭐야? 나머지 3이니까 마이너스 i겠지.
마이너스 I.
<laughs> 마이너스 i다 1에 곱했다. 마이너스 i. 마이너스 i다 i랑 곱했다. 플러스 1. 끝.